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행을 가고 싶은데 비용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가성비 좋게 여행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항공권, 숙박, 식사, 관광 등 여행 전반에서 비용을 아끼면서도 즐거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꿀팁들을 모두 담았어요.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다음 여행은 훨씬 저렴하게 똑똑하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. 이 항공권 and 교통비 절약. 먼저 항공권과 교통비입니다. 여행 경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죠. 첫 번째, 성수기를 피하고 비수기, 평일 항공권을 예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출발일과 요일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게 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얼리 버드 예약과 라스트 미닛 할인도 유용합니다. 일찍 예약해 할인받거나 출발 직전에 남은 좌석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항공권 비교 사이트를 활용하세요. 스카이스캐너, 카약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최저가 항공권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현지 이동은 대중교통 활용을 추천드립니다. 렌터카보다 비용이 훨씬 저렴하고 현지 분위기를 체험하기에도 좋습니다. 또한 시티투어 버스나 관광 패스를 이용하면 교통과 관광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삼. 숙박비 절약. 다음은 숙박비를 아끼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호텔 대신 게스트하우스나 호스텔을 선택하면 저렴하면서도 현지 느낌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십이 인 여행이나 혼행객에게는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죠. 두 번째, 에어비앤비 활용입니다. 이십사 인 가족이나 친구 여행 시 숙박비를 나눠 부담할 수 있어 비용 절감 효과가 큽니다. 세 번째, 조기 예약을 통해 인기 지역 숙소를 저렴하게 예약하세요. 인기 있는 숙소는 빠르게 예약이 마감되기 때문에 미리 계획하면 가격도 저렴합니다. 마지막으로 장기 숙박 할인을 활용해보세요. 이 박 이상 예약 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숙소가 많습니다. 숙박 예약 시에는 위치와 편의시설도 고려해 이동 비용까지 함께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사. 식사 비용 절약. 다음은 식사 비용입니다. 여행지에서 식사만으로도 비용이 크게 증가할 수 있죠. 첫 번째, 관광지 식당보다는 현지 맛집이나 전통시장을 이용해보세요. 가격은 저렴하지만 현지 음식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간단한 아침이나 간식은 마트와 편의점을 활용하세요. 특히 장거리 이동 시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여러 명이 함께 여행할 경우 메뉴를 나눠 먹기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음식 낭비를 줄이면서 비용을 아낄 수 있죠. 오. 관광 and 액티비티 비용 절약. 다음은 관광과 액티비티 비용 절약 방법입니다.
첫 번째, 무료 관광지를 적극 활용하세요. 공원, 산책로, 전통시장, 박물관 무료 입장일 등을 활용하면 즐거움을 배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시티패스를 구매하면 입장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서울, 부산, 제주 등 주요 도시에서 관광 패스 활용 시 상당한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유료 액티비티보다는 현지 체험이나 자연 관광지를 선택하면 저렴하면서도 여행의 즐거움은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육. 추가 꿀팁. 여기서 몇 가지 추가 팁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환전은 미리 준비하세요. 공항 환전보다 은행 환율이 더 좋고 카드 해외 결제 혜택을 활용하면 수수료도 절감됩니다. 두 번째, 카드 할인과 적립 혜택을 활용하세요. 여행 관련 카드로 결제하면 캐시백이나 포인트 적립으로 추가 절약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여행 루트를 미리 최적화하세요. 이동 거리를 줄이면 교통비를 절감할 수 있고 시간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활용하면 여행 비용 부담은 줄이면서 즐거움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항공권부터 숙박, 식사, 관광까지 꼼꼼히 계획하면 훨씬 똑똑하고 가성비 좋은 여행이 가능하죠. 다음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오늘의 꿀팁을 꼭 기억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모두 즐거운 여행, 안전한 여행 되세요.